예지야, 교촌치킨 시켜줄까?
좋아.
교촌치킨, 깐부치킨. 그때 교촌치킨 뭐 맛있었대, 맛있다며.
다 좋아. 근데 나 깐부치킨 안 먹어봤는데? 아이고, 아이고, 깐부치킨 안 먹어봤어. 그렇게 맛있어? 그렇게 맛있어? 아이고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
맛있대?
그렇게 맛있어. 아주 아주 넙죽넙죽 잘 받아 먹어요. 리아 맛있으면 만세!
안 그러면 다른 거 애기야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.
맛있으면 만세! 나 치킨 좋아.
우리 리아 착한 리아, 우리 리아 이쁜 리아. 우리 리아 목욕시켜놓고 얼른 재워놓고 우리 먹자.
응. 형부는 몇 시에 오시나?
형부 8시쯤 오셔.
같이. 그렇게 맛있어. 아이고! 부르륵 해버렸어? <laughs> 부르륵 해버렸어?
그렇게 맛있어 우리 애기? 우리 애기 그렇게 맛있어요? 그렇게 맛있어요? 우리 애기 그렇게 맛있어요? 우리 애기 그렇게 맛있어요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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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거 먹고 씻기면 되겠다. 배라서 끈적할 것 같아.
아이고 좋아. 기분이 너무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진짜.